안녕하세요. 탁구골드 은주.
네, 정원호 관장입니다. 예, 오늘은 화 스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지만 화 스윙도 좌행이 있고 우행이 있고 직진이 있습니다. 공을 가르는 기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행 방향타 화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좌행화는 팔꿈치를 약간 뒤로 빼가지고 찌르는 기분으로 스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네, 아주 좋아요. 우행 상회전 서브를 상대방이 좌행 상회전 드라이브로 이 구 공격하면 삼 구를 화 셔틀로 지져가지고 코스를 빼는 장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